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일일입니다. 날씨가 무척 차가워졌습니다. 건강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십일 세기 불교를 만나면이라는 주제를 갖고 소개해 올리고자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도에는 리차드 밴들러가 심리학자로서 그리고 언어학 교수인 존 그리더가 함께하여 심리치료의 대가인 펄스 게스트 치료, 사티의 가족치료, 에릭슨의 최면치료에 연구한 결과를 갖고 공통점을 찾아 체계화만 한다면 강력한 심리치료 도구가 될 것이라고 하여 엔엘피를 태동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십일 세기에는 불교를 만난다면 더욱 강력한 심리치료 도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여 소개해 올립니다. 먼저 신은 존재하는가로부터 시작합니다. 인간이 살아가면서 삶의 불확실성에 기인하고 고통과 두려움이 있어. 다시 말해 인간은 살면서 삶의 불확실성에 기인하고 고통과 장애가 있어 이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했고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면서 공포와 두려움을 느껴 신의 존재를 찾지 않았을까로 생각해 봅니다. 그건 많은 분들이 심리학에서 치료를 위한 노력을 해왔고 심지어 언어학을 접목으로 엔엘피를 만들었으나 근본 치료에는 한계가 있고 불교를 통해 보다 근원적인 치료를 할 수 있다고 보기에 감히 소개를 해 올립니다. 다시 말해서 엔엘피 플러스 불교는 융합치료 강력한 심리치료 도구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인간의 삶을 실현하고 표현한 인간중심 종교이고 철저한 합리주의를 추구하고 과학과 합리성을 근거로 치료의 필수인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불교가 기본적인 틀을 갖고 있는 인간 중심 종교이기 때문입니다. 일부 종교 지도자가 소홀과 무관심으로 했고 여타의 종교가 내용을 폄하하였고 심지어 외국서를 번역하면서 일부 종교를 해석하는 등 수난을 겪고 불교의 중도 연기를 저버리고 팔만 사천 법문을 접하다 보니 방대하여 이해가 어려워 소홀히 하여 치유가 어려웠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늘 함께하는 우리 자연과 더불어 인간의 본연의 모습으로 회귀하였을 때 고통과 두려움은 사라지고 행운이 함께하고 행복의 길만을 걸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강력한 심리 치료도구인 융합 치료도구로 발전시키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